오, 15. 연하남이 나온 이후로 걔도 신경 쓰게 됨. 어떤 날 어떤 순간이 와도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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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laughs> 가을이 지나고 해, 아, 보름달을 넣자. 응. 내 그대 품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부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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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뿜 뿜. 작은 노란 색깔로 하자. 별처럼 별처럼 빛나는 사람들을 만나 꿈을 꾸듯 사랑을 하고. 뜨뜨뜨뜨뜨. 16, 17, 18, 19. 단풍 써야지. 나 꿈에서 로봇도 만들었다? 대박이지. 근데 그게 완전 초대박이었어. <laughs> 18, 18, 19, 20. 뜨드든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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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드든. 뿌뿌뿜뿜, 뿌뿌뿜, 뿌뿌뿜, 뿌부부부부. 정리 좀 하고 살아, 좀. 아, 이거 뭐고, 이게. 아우, 계속 나와. 아니, 계속 나와. <laughs> 이거 쓰자. 반딱반딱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비치네 비치 비치 비치네.
귀엽다. 이 옷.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좋아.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헤이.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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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뿌뿜뿜. 에이. 오. 뿌뿌 뿌뿌. 아, 2월에 맞아. 이날인가? 이날 영상 5개 넣었지. 놔뒀지. 왜냐면 이날 인형놀이를 못 해가지고. 따따따따 비행기 네네네 네네 높이 높이 날아서 우리 비행기. 아, 19, 아, 29, 아, 19, 20이잖아, 20이야. 19, 20이잖아. 좀 생각 좀 하고 살아라. 제발, 플리즈. 좋아. 비행을 타고 날아가 예쁜 꿈을 꾸었지. 파란 하늘 달려보면 비행기 타고 날아가 예쁜 꿈을 꾸었지. 첫 유튜브 영상 올린 날.
<laughs> 그림도 그려야지. 이런 기념일 같은 거 해야 된다고. 됐다. <laughs> 별도 해야지. 반딱반딱하게 하자. 이왕 하는 게 김에. 반딱, 반딱, 따끔불, 아름답게 빛이네, 빛이네, 빛이네. 올린 날, 5개 올린 날인데. 아씨. 개설을 하고, 그때 진짜 유튜버가 꿈이었단 말이야, 그때는. 아, 나도 유튜브나 해볼까 하고 했는데, 진짜 열심히 올려서 순간 멈췄어. 왜냐면
다음 화에 계속, 다음 화에 계속, 다음 화에 계속, 다음 화에 계속.